필리핀 와서 뭘 사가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 안 사면 후회할 필리핀 쇼핑리스트 2탄 바로 가보실까요? 이미 너무 유명한 말린 망고입니다. 너무 뻔하지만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추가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세븐디 브랜드가 제일 무난하게 맛있는 맛이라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세부 브랜드도 괜찮습니다. 그냥 일반 말린 망고는 이제 지겨워서 나온 초코로 코팅된 말린 망고입니다. 말린 망고도 맛있는데 진한 초코에 코팅돼서 독특합니다. 약간 제주도 감귤 초콜릿이 생각나는 맛이네요. 일반 옐로우 망고와 좀 다른 그린 망고입니다. 좀 더 새콤한 맛이 나서 특이한데 특유의 풋내가 살짝 나서 풋내에 민감한 분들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맛은 지겨워도 옐로우 망고가 전 제일 맛있네요. 아, 이 필리핀 브랜드는 새콤한데 이건 풋내가 더 심해요. 그래도 새로운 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망고는 가라 말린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통조림을 말렸구나 싶은 맛? 맛은 있는데 굳이 사 먹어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드네요. 누가 하나 주면 한 번쯤 먹어볼 맛입니다. 전 말린 망고보단 깔끔한 바나나칩 과자를 선호하는데요. 조비스 바나나칩은 도톰해서 씹히는 식감도 좋고 많이 달지 않아서 쟁여놓고 먹기에 좋습니다. 조비스가 너무 달게 느껴지시는 분께는 바학하리 바나나칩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한국의 선물용으로 이 바나나칩을 많이 사들고 가곤 합니다. 바나나, 코코넛, 시나몬을 합친 과자입니다. 조합이 맛없을 수가 없어서 한번 사봤는데요. 맛없을 수가 있더라고요. 톱밥 같은 식감이 납니다. 이건 사지 마세요. 코코 망고추는 패키징도 이쁘고 이름도 귀여운데 그냥 말린 망고입니다. 근데 와, 모양이 진짜 이쁘네요. 길쭉길쭉 일정한 모양에 하얀 가루 날림도 없어서 양이 좀 적긴 한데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얇고 작은 코코넛칩 과자입니다. 고소하고 코코넛 향도 좋고 바스락거리는 게 너무 맛있었습니다. 샐러드나 요거트에 뿌려 먹기도 좋을 것 같아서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더 특별한 거 없나 찾아봤는데 두리안칩도 팔더라고요. 전 두리안 좋아해서 사봤는데 두리안 향은 거의 안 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쉬운데 대중적으로 먹긴 편할 것 같습니다. 오답은 필리핀식 전통 쿠키 과자인데요. 겹겹이 둘려져 있고 딱딱해서 손으로 잘 안 부서집니다. 위에 설탕이 살짝 뿌려져서 달달하고 바삭한 밀가루로 만든 엄마 손 파이 맛입니다. 전 이렇게 종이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걸로 샀는데 필리핀 사람들은 대용량으로 사서 집에 쟁여두고 먹는 쿠키입니다. 필리핀 전통 과자 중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하는 국민 과자인데요. 분유를 뭉쳐놓은 것 같은 맛이 납니다. 그래서 엄청 잘 부서집니다. 이건 이렇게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데 시장에서는 형형색색의 캔디 모양으로 많이 팝니다. 분유 좋아하시는 분들 남 눈치 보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사오는 닭내장꼬치로 필리핀의 유명한 스트리트 푸드 중 하나인데 최근에 과자로도 만들었더라고요. 별걸 다 만드네요.
한국으로 치면 순대 과자? 특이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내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과자에서 내장 맛이 나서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비위 약하신 분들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맥주 안주로는 좋을 것 같네요. 이거 Salted Egg Chip은 호불호가 극명한 과자입니다. 참고로 전 극호입니다. 과자인데 요리 같은 맛이 나요. Salted egg라는 가루가 듬뿍 뿌려진 과자인데 가격은 비교적 꽤 비싼 과자입니다. 근데 이런 과자는 한국에선 찾아보기 어려운 맛이에요. 삭힌 계란 뿌링클 같은 맛인데 이건 드셔보신 분들만 이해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특별함이 널리 퍼져서 Salted Egg 과자 챌린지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깔라만시 원액은 다양한 브랜드가 있는데 이 브랜드도 많이 안 달고 좋습니다. 소주랑 섞으면 향긋하고 새콤달콤한 깔라만시 소주가 되는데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맛이에요. 비타민C도 풍부해서 더 좋죠? 탄산수랑 섞어 먹으면 웬만한 카페 부럽지 않은 맛있는 깔라만시 에이드가 됩니다. 코코넛 오일은 만능이죠. 로션처럼 피부에 발라도 되고 마사지 오일로 사용해도 되고 방탄 커피에 넣어 마셔도 되고 요리에 쓰셔도 됩니다. 맛도 좋고 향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전 선물용으로 많이 사갑니다. 딱히 브랜드별로 큰 차이는 못 느끼겠으니 버진 코코넛 100% 오일이면 아무거나 사셔도 됩니다. 가격만 착하면요. 몸에 바르셔도 안 끈적거리는데 몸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서 좀 기분이 이상합니다. 필리핀에서만 볼 수 있는 nuts가 있는데 바로 이 필리넛입니다. 최근 슈퍼푸드로 주목받고 있는 고단백, 건강한 불포화 지방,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맛도 정말 고소합니다. 처음 먹어봤을 때 이 풍부하고 특별한 맛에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요. 많이 재배되지도 않고 빨리 산패되기 때문에 상품화하기 꽤나 어려운 nuts라서 신선한 nuts 자체는 보기 희귀한 희귀템입니다. 대신 이렇게 달달하게 코팅되어진 nuts로는 요즘 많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달달하고 고소해서 맛있는데 그냥 신선한 nuts로 먹었을 때 감동은 없습니다. 쿨추라에서 파는 특제 쿠키인데요. 홍콩에 제니 쿠키가 있다면 필리핀에 이 마닐라 쿠키가 있습니다. 맛있는 버터 쿠키 맛이고 지프니 모양의 통이 너무 귀엽고 예뻐서 장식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보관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옛날엔 선물용으로 많이 사갔는데요. 지금은 가격이 너무 사악해져서 많이는 못 사는 고급 물품이 됐습니다. 그래도 특별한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예쁘고 고급진 선물용 쿠키입니다. 쿨추라 매장은 마닐라와 세부에만 있으니 참고하세요. 코피코 커피 캔디 많이들 사가시죠? 달달하고 녹진한 커피향이 좋은 캔디입니다. 50개에 1,000원밖에 안 하는 착한 가격이라서 한번 사가서 오래 나눠 먹기 좋습니다. 근데 코피코는 사실 인도네시아 브랜드라서 전 이 엑소 커피 캔디를 더 많이 먹었는데요. 이게 찐 필리핀 브랜드 커피 캔디입니다. 얘도 딱 달달하게 먹기 좋은 커피 캔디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1,000원입니다. 전 사실 커피 캔디 말고 이 사탕을 좋아하는데요. 레몬향이 좋은 멘솔 캔디라서 입안이 시원하고 향도 좋아서 이 캔디는 차에다 두고 먹기 좋습니다. 멘토스는 필리핀식 마이쮸 같은 존재인데 민트 맛도 좋지만 전 mix fruit 맛을 사봤습니다. 오렌지, 딸기, 레몬 세 가지 맛 다 맛있습니다.
필리핀에도 유명한 곤약 젤리가 있는데 바로 이 리치 젤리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달콤하고 말랑말랑한 푸딩 같은 젤리입니다. 리치맛 젤리는 흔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전 어렸을 때 엄청 흔한 젤리인 줄 알았습니다. 이거 뚜껑 딸 때 조심하지 않으면 즙이 팍 하고 튀어나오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튀긴다고?
수상해, 수상해.
맛은 있네요. 너무 인위적이지 않고 적당히 달달한 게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젤리입니다. 얼려서 먹어도 맛있어요. 새콤달콤한 딸기 젤리인데요. 어릴 때 저도 많이 먹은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젤리입니다. 커서 먹어도 맛있네요. 불량식품 같은 젤리 맛입니다. 불량식품은 오묘하게 땡기는 맛이 있죠. 필리핀 국민 초콜릿 고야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가나 초콜릿 같은 고인물 초콜릿입니다. 특별한 맛은 아니고 그냥 무난한 초콜릿 맛인데요. 그냥 필리핀 초콜릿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필리핀 국민 아이스티 음료수인데요. 학생 때 정말 많이들 사 마셨네요. 필리핀 사람들은 아이스티를 너무 좋아해서 C2 음료수를 제일 많이 오랫동안 사랑한 음료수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2% 같은 음료수랄까요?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C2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스마트 C 플러스 음료수입니다. 포멜로 맛이 특이하고 맛있어서 추천드려요. 레몬 맛도 맛있습니다. 마법의 주스 가루라고 많이 알려진 탕입니다. 물 700ml랑 섞으면 진하고 맛있는 주스가 만들어집니다. 가루도 쉽게 잘 녹습니다. 생각보다 맛도 좋고 한 팩씩 들고 가면 여행 갈 때 큰 음료수 살 필요 없이 이거 하나 들고 가서 물이랑 섞어 먹으면 쉽게 대용량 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망고 맛이 꽤나 진하고 향긋하게 맛있어서 호로록 달달하게 먹기 좋습니다. 필리핀에선 파티할 때 가성비 좋은 대용량 주스 만들 때 자주 씁니다. 오렌지 맛도 그럭저럭 꽤 괜찮은 오렌지 주스 맛인데 살짝 인위적인 맛이 나긴 합니다. 전 차라리 이 허니레몬이 더 상큼하고 리프레시돼서 좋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식 귤 달란단 맛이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 달란단 과일 자체는 좀 구릿한데 이 탕주스는 맛있었습니다. 귤과 깔라만시 중간 사이의 맛입니다. 필리핀 최고의 초코우유입니다. 다른 초코우유는 거들떠보지도 마세요. 이 처키 초코우유가 원탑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코맛입니다. 이거 더치밀은 정말 정말 추천템이에요. 필리핀식 요거트 음료수인데 상큼달큼하고 사이즈도 너무 콤팩트하게 귀여워서 아이들 소풍 갈 때 많이 써먹는 음료수입니다. 새콤달콤한 딸기 요거트 맛과 블루베리 맛이 제일 맛있고 믹스베리랑 망고는 의외로 쏘쏘합니다. 요구르트 얼려 먹듯이 이것도 얼려 먹으면 아이스크림 슬러시처럼 먹기 딱 좋습니다. 대학생 때 많이 마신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맛은 달달한 미로 화이바 탄산 맛이 납니다. 이거 코브라도 대학생들이 선호하는 정신 번쩍 들게 해주는 대용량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이거는 테트라팩이란 특제팩에 담겨진 주스인데 마트 카운터에서 따로 빨대를 받으셔야 합니다.
시원하게 마시면 달달하고 진짜 맛있는 과일 주스 맛인데 가격이 200원밖에 안 합니다. 싸고 맛있어서 단체로 놀러가거나 봉사활동 갈 때 많이 애용하는 음료수입니다. 사과 맛은 고급 사과 주스 부럽지 않는 달달하게 맛있는 맛입니다. 망고 주스는 진하진 않은데 그래도 향도 좋고 맛있는 망고 주스 맛이네요. 포도 맛은 알맹이 없는 봉봉 맛입니다. 싼데 전체적으로 맛도 다 좋네요. 대신 뚜껑이 없으니 한자리에서 다 마셔야 합니다. 필리핀엔 암팔라야, 모링가, 깔라만시 등등 건강식품들이 많은데요. 그런 재료를 이용한 차를 많이 팝니다. 특히 이 암팔라야, 한국어로는 여주가 몸에 정말 좋은 재료인데요. 건강한 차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샀는데 맛은
안 먹어. 아니, 표정이 그런데 내가 어떻게 먹어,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약간
야, 이거 집 앞 있잖아. 집 앞에 잔디 뜯어가지고 <laughs> 당근 맛이야. 암팔라야가 이거 맞아?
건강에 좋은 차니까 여러분들께 양보할게요. 꼭 사드셔보세요. 꼭. 짜먹는 치즈인데 적당하고 부드럽게 짠 치즈라서 샌드위치나 크래커에 뿌려먹기 딱 적합한 맛입니다. 특별한 맛보단 무난한 치즈 맛에 착한 가격이라 추천드립니다. 이거 필리핀 갈릭 라이스를 못 잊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트 향신료 코너에 이렇게 minced garlic이 보이시면 이거 한 봉지 사셔서 그냥 밥 위에 한 숟갈 뿌려서 맛소금을 톡톡 쳐서 비벼주시면 한국에서도 갈릭 라이스를 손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가루로 만든 조미료라 빠르게 잘 녹는 필리핀식 치킨 스톡입니다. 네모난 치킨 스톡은 녹이기에도 용이하지 않고 껍질이 벗겨질까봐 좀 더 조심해야 하는데 이건 이렇게 딱 개별 포장돼서 여행 다닐 때 너무 유용합니다. 필리핀 시니강 국물이 그리우신 분들은 이거 한 포 사셔서 물에 풀고 적당한 야채, 해산물, 고기를 넣고 푹 끓이면 대중적이고 맛있는 시니강을 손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유명한 파파야 비누인데요. 거품도 잘 나고 가격도 싸고 향도 독특한 과일향이라서 좋은데 특히 화이트닝 비누로 유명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하얀 피부를 동경해서 화이트닝 제품에 진심인데요. 전 이 파파야 비누를 몇 년 동안 꾸준히 쓰고 진짜로 하얘진 필리핀 친구가 있어서 눈으로 직접 겪어봤습니다. 화이트닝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파파야 비누 저렴이 버전입니다. 전 비누 대신 더 편리한 body wash로 샀는데 거품도 잘 나고 향도 좋습니다. 미백 효과는 리카스가 더 좋습니다. 필리핀은 어딜 가나 모기가 많고 댕기 모기도 있기 때문에 바다나 산에 가실 때 꼭 모기 기피제가 필요합니다. 이 모기 기피제를 추천드리고 로션용으로 바르시면 조금 더 강력하게 차단되니 너무 독하지 않는 키즈용을 추천드려요. 여러분 필리핀 자외선을 무시하지 마세요. 선크림 안 바르고 돌아다니시면 10분 만에 깜둥이가 됩니다. 이 자외선 100 차단제를 추천드려요. 조금 가격은 나가지만 그만큼 효과가 좋습니다. 필리핀에서 유명한 바디 스크럽제입니다.
향긋한 우유향이 나고 알갱이가 작아서 구석구석 스크럽이 됩니다. 특히 마사지샵에서 애용하는 제품인데요. 쓰고 나면 왠지 모르게 피부가 보들보들해진 기분이 들어요. 매일 사용하기엔 너무 자극적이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필리핀에서 유명한 헤어 에센스인데요. 적은 양을 손에 덜고 머리끝에 발라주시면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안정적이게 모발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끈적거리지 않고 성분도 좋은데 제일 좋은 건 립스틱처럼 휴대할 수 있어서 여성분들 선물용으로 나눠주기 좋습니다. 여러분 한눈에 보시기 편하실 수 있게 카테고리별로 총정리해봤는데요. 스크린샷 찍을 타이밍입니다. 별표 친 것들은 제가 강력 추천하는 제품들입니다. 이 가격들은 2025년 1월 가격들이니 날짜와 장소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사람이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해졌으면 싶은 맛법사였습니다.